안녕하십니까. 뉴스입니다. 경찰청 지능범죄수사대가 황창규 케이티 회장과 임원 일곱 명이 국회의원들에게 불법 정치자금을 제공했다고 보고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한 것과 관련해 케이티 새노조는 불법 정치후원 과정 및 반환 과정을 명백히 밝혀야 한다며 비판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케이티는 지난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칠 년 법인 자금으로 상품권을 대량 구입한 뒤 현금화하는 이른바 상품권 깡수법으로 사억 삼천칠백구십만 원 상당의 불법 정치자금을 제십구, 이십 대 국회의원 구십구 명에게 후원금으로 낸 혐의로 지난달 검찰에 기소됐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정치자금법상 법인, 단체는 정치후원금을 낼 수 없어 케이티는 대관부서인 씨알 부분을 통해 후원금을 냈으며 케이티가 진행하는 각종 사업 진행을 위해 관련 상임위원회 소속 의원들에게 정치자금을 제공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앞서 경찰 수사에서 후원금은 케이티가 주주로 있는 인터넷 전문은행 케이뱅크 설립과 관련 사안을 다루는 국회 정무위원회, 통신 관련 각종 예산과 입법 등을 담당하는 국회 과학통신정보통신위원회 등에 집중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케이티 새노조는 황창규 회장 등을 횡령과 뇌물 제공으로 해당 국회의원들은 뇌물 수수 혐의로 고발하고 법적 처벌을 여러 차례 요구한 바가 있다며 우리의 이러한 행동은 황 회장 등의 불법하고 부당한 경영으로부터 케이티를 보호하기 위해 불가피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검찰은 비자금 조성, 불법 정치후원 과정 및 반환 과정을 명명백백하게 수사를 통해 밝혀야 한다고 케이티 새노조는 강조했습니다.